이천십구 년 유월 십칠일 예수님 메시지 말씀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에서 이십팔 절. 한 번 죽는 것은 사람들에게 정해진 것이고 그 뒤에 심판이 정해진 것 같이 그리스도께서도 많은 사람의 죄들을 담당하시려고 한 번 드려지셨고 두 번째는 자기를 바라는 자들을 구원에 이르게 하시려고 죄 없이 나타나시리라. 성경을 자세히 읽어보면 태초 이전에도 이 세상이 만들어지기 이전에도 하나님은 계셨다는 것이다. 하나님은 자기의 사랑하는 식구와 함께 계시었다. 하나님의 식구는 천사장들 미가엘, 가브리엘, 루시엘과 수많은 천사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살았다. 이렇게 오랫동안을 사는 동안에 가장 아름답고 지혜 있고 하나님을 가까이에서 섬기는 노래하는 천사장 누시엘이 교만하여 짐으로 나도 하나님께 영광만 돌릴 것이 아니라 나도 하나님처럼 영광을 받는 자가 되겠다 하여 자기의 수하 천사들을 데리고 하나님을 반역하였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력과 천사장 미가엘의 군대에 쫓겨 하늘나라에서 이 캄캄한 우주로 쫓겨났다. 그 후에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시고 자녀로 삼아 천사 대신 자녀로 영광을 받으시는 것이다. 하나님은 사람을 창조하시기 전에 먼저 사람이 살 수 있는 자연환경을 만드시고 지하자원을 만드시고 해와 달과 별을 만드시고 천지를 창조하시고 동식물들을 만드시고 사람이 먹을 수 있는 양식들을 미리 만드신 후에 에덴 동산에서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을 창조하시고 에덴 동산을 지키며 다스리며 하나님과 교제하며 살게 하셨다. 창세기 이 장 십육 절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가라사대 동산 각종 나무의 실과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과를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은 사람을 창조하신 후에 임무와 명령을 사람에게 주셨다는 것이다. 그 임무는 에덴 동산을 지키라는 것이고 명령은 선악과를 먹지 말라이다. 하나님이 에덴 동산을 지키라는 임무를 빼앗을 반역자가 있으니 반역자를 다스리며 에덴 동산을 지키라고 말씀하신 것이다. 이것이 아담의 임무인데 이것을 지키지 못하고 마귀에게 에덴 동산을 팔아버렸다. 인류의 대표자 아담은 임무 수행도 못하고 명령도 어기면서 마귀와 한패가 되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지 못하고 마귀의 종노릇을 하며 살게 되었다. 이사야 사십삼 장 칠 절 무릇 내 이름으로 일컫는 자 곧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를 오게 하라. 그들을 내가 지었고 만들었느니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천사들이 하나님을 반역하고 떠나간 하나님의 식구들 대신에 사람을 통하여 하나님의 자녀를 통하여 다시 영광을 얻으시기 위하여 사람을 창조하셨다는 것이다.
그러므로 성경은 사람된 우리에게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라고 말씀하고 있다. 그러나 사람들은 이 사명을 망각하고 마귀와 한패가 되어 하나님을 거슬리며 살아가고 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신 일이 다시 실패한 것 같이 생각이 되지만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택하시고 그 후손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어 마귀의 일을 멸하고 다시 예수를 믿는 사람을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하나님의 권속 식구가 되어 마귀가 반역할 때 빠져나간 충만한 수가 차면 이 세상은 더 존재할 이유가 없게 되어 세상은 끝이 난다. 이제는 마지막 종말을 고하는 시간대가 다 차감으로 하나님의 정하신 충만한 수가 다 차가고 있다. 거의 다 찼다고 보면 되는 때다. 이제는 세상 끝 폐막식의 종결을 지을 때다. 휴거 성도들이 떠날 기약이 이르렀고 떠나야 할 때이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사랑하며 휴거를 소망하며 사랑과 순종으로 달려온 휴거 성도들은 큰 구원 휴거 준비 하나님의 식구들이 되었다. 지금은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고 있지만 잠시 후에 천국에 가서는 하나님의 권속으로 식구가 되어 더욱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면서 살아갈 것이다. 성도가 이 세상에 사는 목적이 지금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고 있다. 성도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일은 말로 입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라고 말한다고 해서 하나님께 영광이 돌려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다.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하였다. 사람은 죄를 범함으로 하나님께 영광이 돌려지지 않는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하나님의 명령을 순종 안 하는 것이 죄이고 순종한다 하면서도 부족하게 제대로 순종하지 않는 것이 죄이다. 그러므로 휴거 성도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일은 죄를 멀리하는 일과 하나님의 명령대로 살아가는 일이다. 아담은 마귀의 헛된 말에 넘어가서 하나님의 명령을 거역하여 죄인이 되었고 그 죄의 결과로 인류에게 저주와 가시와 고통과 죽음이 왔다. 아담 이후에 이 세상에 태어났다가 죽은 사람이 오백이십억 명가량 된다. 지금 현재 살고 있는 칠십오억의 인구도 아담의 죄로 인하여 한 번 세상에 태어났으면 수고와 고생과 가시 가운데 살아가며 땀을 흘리며 고통 가운데서 살다가 자기의 정한 수완이 차면 죽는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예수를 믿고 죄를 사함받고 죄를 멀리하며 살던 사람은 천국에 가서 지속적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영원히 살아가게 되고 마귀의 자식으로서 하나님과 예수를 안 믿고 하나님을 대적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지 않던 사람들은 모두 지옥 블랙홀이 빨아당길 것이다. 잠시 후에 이 세상과 우주는 마치 종이를 불에 태우듯 불살라서 흔적도 없이 사라지고 오직 천국과 지옥만이 남아있게 된다. 이것이 성경의 개요이다. 성경의 개요 중에 대부분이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할 죄로 인하여 죽을 인생을 예수를 믿음으로 다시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게 하는 하나님의 사랑과 용서와 구원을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로 나타났고 이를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하나님의 창조의 뜻을 따라 살아가기를 힘쓰는 사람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며 죄를 멀리하며 하나님께 순종하며 사는 사람인 예수를 믿는 사람은 구원하여 주시고 고집부리며 계속하여 마귀를 쫓으며 하나님을 대항하면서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은 자기가 고집하고 따라간 대로 마귀와 함께 영원한 지옥으로 불못 속으로 던져진다. 예수를 안 믿는 사람들은 이 세상에 태어났다가 아무 의미 없이 살다가 죽으면 자동적으로 지옥에 가는 것은 자명한 사실이 된다. 그러나 휴거 성도들은 하나님의 택하시고 예정하사 이 땅에 보내시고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이 보내신 바가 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믿고 신랑 주님이 되셔서 사랑하며 순종하게 하고 살게 되니 내가 큰 복을 받은 사람임을 스스로 알기 바란다. 나만 홀로 천국에 간다면 얼마나 슬픈 일이 되겠는가. 더욱더 힘써 영혼구원 위해 기도의 안테나를 세워야 한다. 기도해야 할 사람을 기도하지 않아 지옥에 간다면 성도의 손에서 그 핏값을 찾으신다. 책임 추궁을 당하게 된다. 마지막 휴거방주에 태울 수 있도록 영혼을 위해 기도하기를 바란다. 오백이십억 이상의 사람이 죽음의 길을 갔고 또 죽은 후에 하나님의 뜻을 거역한 죄인이 되어 지옥에 갔고 지금 현재 살고 있는 칠십오억 인구들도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이 오십억 이상이니 육백억 이상의 사람들이 지옥에 가는 것을 생각할 때에 내가 예수를 믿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죄를 멀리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게 되고 큰 구원 공중 휴거로 영광의 부활의 몸을 입고 새 예루살렘성으로 입성하여 들어가니 얼마나 감격하고 감사한 일인가. 휴거 성도들은 잠시 후에 이 세상 사람이 아니고 영원한 변화된 영생의 사람이 되어 천국의 삶 속으로 하나님의 권속인 식구가 되어 올라감을 인정하고 준비하고 깨어있어 항상 대비하며 살아가기를 바란다. 그날을 대비하며 오늘이라는 시간의 삶을 살아라. 베드로서 삼 장 십 절에서 십사 절. 그러나 그날이 도적같이 오리니 하였다. 그날은 도적같이 온다. 그날의 개념은 내가 주님 앞에 서는 날이 그날이다. 내가 오늘 밤이 그날이 될지 내일이 될지 원치 않는 사고를 당하는 날이 그날이 될지 주님이 재림하는 날이 그날이 될지를 아무도 알 수 없는 것으로 이를 도적같이 임한다는 말로 표현한 것이다. 휴거 성도는 그날에 후회함이 없어야 이리로 올라오라는 나팔소리에 나의 이름을 부르실 때 천국에 들어가는 자가 된다. 그날을 당하기 전에 성도들은 이러한 삶을 살아가야 한다. 죄가 없는 성결한 삶을 살아야 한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을 의지하고 죄의 사함을 받고 범죄를 멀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따르며 살기를 힘쓰고 노력하며 살아가야 한다. 하나님께 예배하면서 살아야 한다. 신앙생활의 가장 기본은 예배에 참석하며 하나님을 예배하며 찬양하는 것이다.
하나님을 멀리하며 살고 예배에 참석 안 하고 살아가며 주님을 멀리하여 주님 앞에 설 때 부끄러움을 당할 것이 자명한 사실이 되지 않겠는가? 나는 형편이 여의치 못하여 삶이 바빠서 하며 핑계를 일삼는 자들은 믿는다고는 하나 게으른 자이며 예수를 부끄러워하는 자다. 주님도 그 사람을 부끄러워하겠다고 하신 말씀이 성경에 있다. 휴거 성도는 그날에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도록 마음을 다하고 예배 열심을 내고 기도를 열심히 하고 하나님과 주님과 성령님과의 교제를 날마다 하여 살아감으로 그 영광의 날이 기쁨과 감격의 날이 되어야 한다. 그날이 나에게 잠시 후면 반드시 닥치고 내일이 될지 밤중인지 낮이 될지 모르는 일이다. 그리고 어느 날 느닷없는 질병이 찾아올지도 모르는 것을 성도는 인정하는 사실이다. 그날을 기다리며 살아가는 사람에게 하나님께 의의 면류관을 예비하였다가 주실 것이라고 분명히 약속하신 것을 잊지 말기 바란다. 디모데후서 사 장 팔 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하였다. 그날의 의의 면류관을 주님께로 받는 내가 되기 위하여 열심히 그날을 사모하여 준비하며 살아가길 바란다. 믿음을 보이며 살아가야 한다. 마태복음 이십이 장 십사 절 청함을 받은 자는 많되 택함을 입은 자는 적으니라. 세상에 예수를 믿는다 하며 교회에 다니는 사람들이 많다. 그러나 실제 믿음을 주님께 보이며 믿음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은 심히 적다는 것이다. 하나님이 나를 보실 때 과연 너는 믿음이 있는 사람이라는 인정과 신뢰를 받는 성도가 되어야 한다. 아무리 내가 스스로 나는 믿습니다 믿습니다 하여도 하나님이 보시는 믿음의 기준에 도달하지 못하면 택함 받는 자가 되지 못하는 것이다. 하나님이 보실 때 너는 믿음이 있는 사람이라고 하시는 기준을 성경에 말씀하셨다. 휴거 성도는 각자가 하나님이 인정하는 믿음을 가져야 한다. 믿음이란 인내하며 지속되어도 일편단심 변하지 않는 믿음을 하나님은 믿음 있는 자로 귀히 여기신다. 이러한 성도는 열매가 풍성하게 맺히는 것을 사람의 눈으로도 볼 수 있다. 태의 열매인 자녀들이 아름다워지며 부모에게 근심 걱정을 주지 않는다. 왜인가 부모의 믿음, 하나님께 열매를 맺어 인정을 받고 있기 때문에 위에 물이 맑으면 아래 물이 맑게 되어 있다. 그래서 그 자녀들이 부모와 함께 영광을 동일시하게 누린다는 사실이다. 부모의 믿음이 얼마나 값지고 중요한지 알아야 한다. 아브라함의 믿음이 이삭에게로, 이삭의 믿음이 야곱에게로 흘러내려 요셉까지 그 후손까지 하늘의 복을 받은 것을 성경에 기록이 된 것을 알 것이다. 휴거 성도의 태의 열매들이 천국에 가면 어떤 영광을 입고 영원히 사는 것인지 안다면 부모된 성도는 그 믿음이 달라지고 변화될 것이다. 자기 자녀에게 육신의 재산이 중요한가 하늘의 재산이 중요한가 깊이 생각하길 바란다. 자기의 생명이 끊어져도 하나님을 믿고 진실하게 의지하고 신뢰하고 나가는 성도가 믿음 있는 자다. 진실이다. 그래서 부모된 성도의 믿음, 자녀와 권력과 부모, 친척, 이웃 등의 하늘의 복인가 심판의 불운인가를 저울질하게 된다는 사실이다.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는 자기의 믿음과 생명과 바꾸는 일에 기꺼이 동참하는 풀무불에 들어가는 일을 마다하지 않았다. 히브리서에 하나님이 믿음을 인정한 믿음의 선배들을 보면 모두 하나같이 인내의 믿음, 지속적으로 생명을 아끼지 않는 믿음의 사람들을 하나님은 인정하시고 그 믿음을 보시고 기뻐 영광을 받으시는 하나님이심을 알아야 한다. 믿음이 사람에게도 보여져야 한다. 저 사람은 믿음이 있다 하며 교회에 다니지만 왜 저러나 하면 이 사람은 사람에게 인정을 받지 못하는 믿음이다. 예수를 믿으려면 누구같이 믿어야 한다라는 말이 나올 때에 하나님은 이 사람을 통하여 나오는 믿음의 칭찬을 영광으로 받으신다. 다니엘서 삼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 절 느부갓네살 왕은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의 믿음을 보고 하나님을 찬양하며 영광을 돌렸다. 그리하여 느부갓네살 왕은 이같이 다른 사람을 구원할 다른 신이 없음이니라 하고 왕이 드디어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바벨론 도에서 더욱 높이니라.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 내 주위에 사람이 나의 믿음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칭찬이 나오는 믿음을 가져야 한다. 마귀 귀신도 인정하는 믿음을 가져야 한다. 사도행전 십구 장 십사 절에서 십오 절 사도 바울의 믿음을 악귀가 인정하였지만 스게와의 아들의 믿음은 악귀가 인정하지 않고 오히려 달려들어 창피를 주었다. 나의 믿음이 하나님께 보여지고 사람인 지도자에게도 보여지는 자, 성도 간에도 보여지는 믿음의 소유자가 되어야 한다. 믿음이 아름다운 자는 그 열매가 보여지고 그 얼굴이 말해주고 그 눈이 말해준다. 영적으로 깨어있는 자들은 알 수가 있다. 강하고 담대하게 굳세고 좋은 믿음의 사람이 되어 휴거의 영광의 그날이 언제 임하여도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믿음의 신부로 서서 칭찬받는 신부가 되길 바라고 부탁한다. 힘써 주의 일을 하며 살아가야 한다. 하나님은 달란트 므나를 성도들에게 주시며 그날이 임할 때까지 장사를 하라고 하셨다. 휴거 성도는 이웃 사랑인 영혼구원 사랑과 섬기고 나누는 사랑을 하며 자기의 주신 재능과 사명을 가지고 복음 장사를 열심히 하여야 한다. 주님의 일을 하여야 한다. 장사는 이윤을 남기는 것이 장사하는 것이다. 밑지는 장사, 본전치기 장사는 주님이 원하시는 것이 아니다. 내 평생 하나님께 드린 보물이 얼마나 천국 창고에 쌓여 있는가를 생각하고 열심히 마음 다해 천국 상급을 위하여 남은 장사를 하는 일을 하여야 한다. 마태복음 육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 내가 할 수 있는 주의 일을 찾아서 열심히 내가 세상에서 살아가는 동안 그날이 오기 전까지 열심히 주의 일을 하여야 한다. 그날에 악하고 게으른 종이란 책망을 받는 일이 있다면 얼마나 당혹스러울까를 생각하고 그날 주님 앞에 설 때 칭찬받는 종이 되도록 하여야 한다.
말씀을 많이 읽고 기도를 많이 하여야 한다. 말씀도 많이 읽고 듣고 기도도 많이 해야 하는 때이다. 많은 사람들이 내가 젊어서 내가 건강해서 기도 많이 안 하고 말씀 많이 안 읽는 것이 후회가 된다는 말을 많이 한다. 기도도 역시 나이가 많이 들면 깊은 기도를 할 수가 없다. 말씀도 많이 읽고는 싶은데 눈이 어두워지고 육체도 힘이 드는 것이다. 나이가 들면 밤낮 중이 염불 외우듯 하는 기도를 하게 되고 성경 말씀이나 예수님 메시지 말씀도 읽으려면 아물거리어 맑은 정신으로 읽기 어렵다. 그래서 말씀을 많이 읽고 듣는 것이나 기도 많이 하는 것이나 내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나 하늘에 적금 드는 것이고 저축하여 통장에 입금시키는 것이다. 봉사하고 헌신하는 건 역시 저축하는 것이다. 이제는 이 세상에서 휴거로 무르익는 첫 열매들 혼인잔치 자리 하객들이나 하나님의 정하신 수를 채우셨기에 이 땅은 베드로후서 삼 장 십 절에서 십사 절 말씀같이 그대로 될 것이다. 이 땅에 산다면 늘 살까? 전혀 아니다. 이제는 떠나야 할 시간이다. 그날이 오기 전에 말씀을 많이 읽고 많은 기도하면서 신랑 주님과 깊은 교제를 하는 사랑의 친밀함 속으로 들어가길 바란다. 후회가 없는 삶을 살아야 내 생명이 하나님 영생을 얻는 비결이다. 고린도후서 칠 장 십 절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후회할 것이 없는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를 이루는 것이요 세상 근심은 사망을 이루는 것이니라. 후회가 없는 삶을 살아야 한다. 그날에 주님 앞에 섰을 때에 후회하는 일이 가장 비참한 후회가 된다. 부모가 이 세상을 떠나면 죽은 부모 앞에서 아무리 포악한 자라도 효를 다하지 못한 것을 후회하면서 운다. 이런 후회는 아직 기회가 있다. 부모님의 말씀대로 살면 되지만 일단 그날이 이른 후에는 아무런 쓸모가 없다. 휴거 성도들은 주 앞에 설 때에 오히려 사도 바울과 같은 말을 하여야 한다. 디모데후서 사 장 육 절에서 팔 절 관제와 같이 벌써 내가 부음이 되고 나의 떠날 기약이 가까웠도다. 내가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하였다. 사도 바울은 주님 앞에 돌아온 후에는 주님 때문에 매도 많이 맞고 어려움도 많이 당하고 돌에 맞기도 하였으니 결국 후회함이 없이 이 일이 그날의 영광으로 상급으로 나타날 것을 바라본 것이다. 휴거 성도들은 그날에 주님 앞에서 후회함이 없도록 열심히 주의를 하며 삶을 거룩하고 진실되게 살아가야 한다. 그날은 누구나 다 당한다. 나도 당하고 상대방도 당하고 어린아이들도 당하는 것이다. 단지 언제인지 모르고 시간의 차이만 있을 뿐이다. 성도들에게는 그날이 두 가지 경우로 당할 수 있다. 첫째 하나는 공중재림 공중휴거 때 내가 죽음을 당하지 않고 신령한 몸으로 주 앞에 서는 그날이 있을 수 있고, 하나는 내가 죽음이라는 과정을 지나서 주님 앞에 서는 날이 있다. 성경에 죽었다가 부활한 나사로도 역시 다시 죽어서 그날을 맞는 것이다.
휴거 성도가 세상에 늘 사는 것이 아니다. 안개와 같은 삶, 덧없는 유수와 같은 삶으로 언젠가는 순서를 따라 나이가 먹고 병이 들어서도 불의의 사고를 당하여서도 그날이란 날을 당하게 된다. 이 세상은 잠깐이면 지나가고 그날을 목도할 날이 온다. 휴거 성도들은 그날을 늘 깨어서 대비하며 오늘이 마지막 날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살아가길 바란다. 마음 깊은 곳에 쌓아놓은 죄악은 아낌없이 드러내놓고 회개하고 보혈의 피로 죄 씻음을 받고 주께 용서받아야 한다. 진실해야 한다. 거짓은 반드시 드러내어 수치를 당하게 되어 있다. 휴거는 거짓된 자, 하나님을 믿음이 없이 믿지 못하는 자, 교만한 자는 휴거받지 못한다. 이런 자들은 자신이 우상이고 자녀, 가족이 우상이다. 제일 악한 자이다. 이제는 무서운 일들이 많이 일어난다. 때가 아주 악하다. 시급한 때다. 아멘.